자, 지금부터 일반 동사의 현재형에 대해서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기 앞서서 시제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시제는 어떤 일이 일어난 시점을 우리가 시제라고 부릅니다. 자, 시제는 크게 몇 가지로 나눠졌죠? 세 가지. 단순 시제, 진행형 시제, 완료 시제. 단순 시제는 다시 세 가지. 뭐뭐뭐? 현재 시제, 과거, 미래. 진행형은 현재 진행형, 과거 진행형, 미래 진행형. 자, 완료 시제도 세 가지가 있었어요. 뭐예요? 현재 완료, 과거 완료, 미래 완료. 자, 지금 보시면 현재, 과거, 미래가 지금 다 세트로 이렇게 다니고 있죠? 자, 우리가 시제는 문장에서 어디다 표시한다고 했죠? 자, 나는 밥을 먹었다. 자, 이건 현재예요, 과거예요, 미래예요? 자, 우리가 먹었다를 보고 과거인지 알 수가 있어요. 자, 우리는 시제를 어디다 표시해요? 동사에다 표시한다고 했죠? 동사의 종류 몇 가지? 세 가지. 비동사, 조동사, 나머지는 다 일반 동사. 자, 이 중에서 조동사는 조수기 때문에 혼자서 동사 역할을 할 수가 없다. 그래서 비동사랑 짝을 짓거나 일반 동사랑 짝을 짓는다. 그래서 따로 배운다고 했었고요. 자, 오늘 배울 부분인 현재 시제가 있는 곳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현재 시제일 때 비동사는 뭘로 바뀐다? Am이나 is나 are로 바뀌고 뭐뭐이다나 어디 어디 있다. 자, 일반 동사는 어떻게 썼어요? 그냥 동사 원형 쓴다고 했죠? 자, 가다가 영어로 뭐예요? go죠. 간다는 그냥 go예요. 먹다가 영어로 뭐죠? eat. 먹는다는 eat. 그냥 똑같이 쓰시면 돼요. 현재 시제일 때는 그냥 동사 원형을 그대로 쓰시면 뭐뭐 하다가 한다로 바뀌는 거예요. 그런데 현재 시제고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일 때는 이 동사에다 뭘 붙여줘야 돼요? S를 꼭 붙여줘야 돼요. 그런데 S나 O, X, C H, S H로 끝나면 발음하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이에스를 붙여줘요. 그리고 자음 플러스 Y일 때는 Y를 I로 바꾸고 이에스를 붙입니다. Have는 haves가 아니라 뭘로 쓴다? Has로 쓴다. 자, 그럼 다시 책으로 가서 밑줄 한번 그어볼게요. 일반 동사의 현재형은 현재 사실이나 반복되는 습관을 나타낸다. 자, 좀 전에 설명했듯이 현재 시제는 주어가 일 인칭, 이 인칭 복수일 때는 뭘 써요? 그냥 동사 원형을 쓰면 돼요. 자, 그런데 현재 시제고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일 때는 이 동사 원형에다 뭘 붙이는 거예요? S를 붙이는 거예요. 그런데 S, O, X, C H, S H로 끝날 때는 이에스를 붙이는 거겠죠? 그리고 자음 플러스 Y일 때는 Y를 I로 바꾸고 es, have는 has 이렇게 쓴다고 했었어요. 자, 예문 보겠습니다. I like Chinese food. 자, 주어가 뭐예요? I. 동사는 like. 좋아하죠. Chinese food 하면 중국 음식인데요. China가 중국이란 뜻이고요. Chinese 하면 중국의, 중국어, 중국인. 이걸 Chinese라고 부릅니다. 그러면 지금 Chinese food잖아요. 이때는 중국의로 쓰인 거겠죠. 그래서 중국의 음식, 결국은 우리가 중국 음식이라고 부릅니다. 나는 중국 음식을 좋아한다. 이건 뭐예요? 내가 좋아하는 거죠. 사실이죠. 그러니까 뭐예요? Like. 현재 시제를 썼어요. You speak Korean very well. 주어가 뭐예요? 너는 speak, 말한다. 동사. 뭐를 말해요? Korean, 한국어를 말한다. Very well, 아주 잘. 부사 중에 방법이겠죠?
자, 마찬가지로 한국은 Korea, Korea는 한국의, 한국어, 한국인. 자, 그래서 you speak Korean very well. 너는 한국어를 아주 잘 말한다. 현재 시제니까 그냥 동사원형 이렇게 썼죠. They know my phone number. 자, 주어가 뭐예요? 그들은. 동사는 know. 자, 목적어 있어요? 뭐를 알아요? My phone number. 내 전화번호를 아는 거죠. 자, 그래서 현재 시제니까 또 뭘 썼어요? 동사 원형 쓰면 돼요. He plays baseball on Saturdays. 자, 주어가 뭐예요? 그는. 동사 plays. 목적어 baseball. 야구를 on Saturdays. 부사 중에 시간이죠. Saturday 하면 토요일이고 on Saturdays s가 붙었으니까 토요일마다 이런 뜻이겠죠. 토요일마다 야구를 한다. 자, 토요일마다 야구를 한다는 건 뭐예요? 반복적으로 하는 거죠. 반복적인 습관도 무슨 시제를 쓴다? 현재 시제를 쓴다. 그래서 play를 썼는데 주어가 몇 인칭이에요? He는 나도 아니고 너도 아니고 삼 인칭 단수니까 뭐 붙인 거예요? s를 붙인 거죠. 어, y를 i로 바꾸고 es 아닌가요? 자음 플러스 y일 때는 y를 i로 바꾸고 es잖아요. 영어에서 아, 에, 이, 오, 우 이 다섯 개가 모음이고요. 얘를 뺀 나머지가 다 자음이거든요. 그런데 play 같은 경우는 지금 y 앞에 a가 모음이잖아요. 모음 플러스 y이기 때문에 그냥 s를 붙이는 거예요. 자음 플러스 y일 때만 y를 i로 바꾸고 es를 붙이는 거예요. CF 별표 다섯 개. 과학적인 사실이나 변함없는 진리를 나타낼 때도 무슨 시제? 현재 시제를 쓴다. 현재형을 쓴다. The earth moves around the sun. 주어가 뭐예요? The earth. 지구가 moves. 움직인다. Around 하면 뭐뭐 주변이라는 뜻이고요. Around the sun. 태양 주위를 돈다 이 말이죠. 자, 지구가 태양 주위를 도는 건 어때요? 과학적인 사실이죠. 변함없는 진리죠. 과거에도 그랬고 지금도 계속 그렇게 하고 있잖아요. 이럴 때는 무조건 무슨 시제? 현재 시제. 그럼 현재 시제니까 동사 원형을 써야 되겠죠. 그런데 주어가 지금 몇 인칭이에요? The earth는 지구는 나도 아니고 너도 아니고 삼 인칭 단수니까 move에 s를 붙이는 거겠죠? 일반 동사의 삼 인칭 단수 현재형 만드는 방법 우리는 아주 많이 배웠어요. 그래도 한번 정리해 볼게요. 규칙과 불규칙이 있는데요. 대부분의 동사는 동사 원형에 뭐 붙이면 돼요? s만 붙이면 돼요. 현재 시제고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일 때. 자, 모르는 단어는 무조건 받아 적으세요. Come, 오다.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일 땐 comes. Eat, 먹다, eats. Sleep, 자다, sleeps. Play, 놀다, 악기를 연주하다, 뭐 운동 경기를 하다, plays. See, 보다, sees. Speak, 말하다, speaks. Know, 알다, knows. Learn, 배우다, learns. Read, 읽다, reads. Like, 좋아하다, likes. Love, 사랑하다 또는 좋아하다, loves. Buy, 사다, buys. 자, 그리고 s나 o, x, ch, sh로 끝나는 경우에는 동사 원형에 뭘 붙인다? s가 아니라 발음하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es를 붙인다. Do, 하다, o로 끝나니까 does. 자, 그런데 발음을 조심해야 돼요. do니까 does가 아니라 does로 발음합니다. Go, 가다, o로 끝나니까 es, goes, pass. Pass가 뭐 합격하다, 통과하다, 뭐 건네주다 여러 가지 뜻이 있어요. S로 끝나니까 passes, es를 붙입니다. Miss, miss는 놓치다 또는 그리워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자, miss도 s로 끝나니까 es를 붙였죠. Misses. Watch, watch는 여기서 동사니까 보다라는 뜻이겠죠. 우리가 티비를 보다 할 때 이렇게 오랫동안 지켜보는 거를 쓸 때는 watch를 씁니다. ch로 끝나니까 watches. Teach, 가르치다. Ch로 끝나니까 teaches. Wash, 씻다. sh로 끝나니까 washes. Brush, 솔질하다, 뭐 양치질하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sh로 끝나니까 brushes. Fix, 고치다, 수리하다. X로 끝나니까 fixes. Mix, 섞다. X로 끝나니까 mixes. 자, 그리고 자음 플러스 y일 때는 y를 i로 고치고 es를 붙인다. Cry, 울다, cries. Study, 공부하다, studies. Fly, 날다, flies. Try, 노력하다, 시도하다, tries. 자, 그리고 have는 haves가 아니라 has로 쓰는 거, 이거 진짜 많이 틀리니까 꼭 주의하셔야 돼요. 예문 보겠습니다. He reads a lot of books. 주어가 뭐예요? 그는 reads, 읽는다. A lot of books. 뭐를? A lot of 하면 많은이라는 뜻이에요. Book이 셀 수 있는 명사이기 때문에 many로도 쓸 수 있어요. A lot of books. 많은 책을 읽는다. 자, 그가 많은 책을 읽는데요. 주어가 몇 인칭이에요? 나도 아니고 너도 아니고 삼 인칭. 단수니까 뭐 붙였어요? S를 붙였죠? Kevin studies English every day. 자, 주어가 뭐예요? Kevin이. 동사는 studies. 목적어는 English. 영어를 공부한다. Every day. 매일. 부사 중에 시간이죠. 자, 그러면 케빈이 매일 공부한대요. 매일이라는 건 뭐예요? 반복되는 거죠. 반복되는 거는 무슨 시제? 현재 시제로 쓴다. 현재 시제니까 동사 원형 study 딱 쓰려고 봤더니 주어가 몇 인칭이에요? Kevin? 나도 아니고 너도 아니고 삼 인칭. 단수 복수? 단수니까 s를 붙이려고 봤더니 study는 자음 플러스 y니까 y를 i로 바꾸고 es 이렇게 쓴다는 거죠. My sister has brown eyes. 내 여동생은 has 가지고 있대요. 뭐를? Brown eyes, 갈색 눈을. 자, 가지고 있다니까 have를 딱 쓰려고 봤는데 주어가 몇 인칭이에요? My sister. 나도 아니고 너도 아니고 삼 인칭. 단수 복수 한 명이니까 단수죠. 그래서 have는 s를 붙이지 않고 뭘로 쓴다? Has로 쓴다. 자, 여러분, 오늘 배운 부분은 여러분들이 문장 구조 시간에 정말 많이 한 거예요. 특히 현재 시제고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일 때 s 붙이는 부분을 꼭 기억해서 문제를 주의 깊게 읽고 잘 풀길 바랍니다.